민관협력 거버넌스를 통한 사회공헌이라는 주제의 제4회 평택나눔 컨퍼런스가 지난 20일 남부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평택시장을 비롯한 기업 관계자 및 사회복지기관 종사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평택대학교의 마드리갈 싱어즈 공연을 시작으로 사회공헌을 위한 섹터 간 목적과 상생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한 숭실사이버대학교 정무성 부총장의 기조 강연에 이어 주제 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이번 컨퍼런스는 학계, 공공, 기업의 섹터 간 사회공헌 전문가들이 지역 공동체 의식을 함양시키고 지역 기업체의 사회공헌 활성화를 통한 나눔 실천 문화가 정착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번 컨퍼런스는 최근 우리 사회에서 증가하고 있는 나눔에 대한 관심을 증대시키고 기업과 시민들이 따뜻한 행복 나눔에 동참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.